안녕하세요, 봉봉입니다. 오늘도 오랜만에 혼술 찍으러 왔는데요. 여기는 이제 주안 쪽에 위치한 고려 한방 삼계탕 집에 왔어요. 제가 저번 주에 좀 몸이 별로 안 좋아서 컨디션이 별로 안 좋아서 혼술을 못 찍어가지고 지금 영상을 저번 주에는 못 올렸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이제 삼계탕에 몸보신을 하려고 왔습니다. 그래서 일단 메뉴는 한방 삼계탕이랑 삼계탕, 녹두 삼계탕 이렇게 있는데 저는 한방 삼계탕으로 시켰어요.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인삼주를 여기 이렇게 인삼주 한 잔을 무료로 주시는데요. 일단 오늘 요거 한 잔 시작하고 먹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 짠. 와, 인삼 냄새 장난 아니다. 일단은 저희 국물이 굉장히 엄청 진하고 일단 진하거든요. 한방 삼계탕이라 그런지 일단 냄새부터 이런 한방 한약 냄새가 좀 올라오면서 국물 색깔도 되게 갈색이에요. 이렇게 보면은 국물이 되게 짙은 갈색? 그래서 되게 한약 냄새가 잘 나요. 이게 냄새는 좀 한약, 한방 냄새가 좀 나긴 하는데 맛은 그렇게 강하지 않거든요. 일단은 닭다리부터 뜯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닭다리 하나 소금에 찍어가지고 엄청 잘 삶아져가지고 그냥 살이 그냥 엄청 잘 발라진데요? 소주를 시킬까 인삼주를 시킬까 좀 고민이 되는데 몸보신 하러 왔으니까 제대로 몸보신 하고 갈게요. 인삼주 추가하겠습니다. 인삼주를 직접 담그셔가지고 요렇게 소주잔, 아니, 소주병에다 이렇게 넣어줘서 주시나 봐요. 헉! 요거는 뭐 지금 그래도 회오리 포기할 수 없으니까.
오, 진짜 인삼주, 인삼 이 향이 장난이 아니에요. 색깔이 진짜, 아, 오늘 보양 제대로 하고 가는데? 짠! 아, 일단 닭다리 먼저 조금. 와, 근데 진짜 살이 젓가락으로 그냥 살짝만 해도 그냥 다 발라지고 있는데 진짜 잘 삶아졌어요. 진짜 몸보신 되는 기분이 막 그냥 막 들어. 좋다. 그리고 그냥 일반 그냥 뽀얀 하얀 삼계탕만 먹다가 이렇게 진짜 완전 색깔 이렇게 진한 한방 삼계탕 먹어보니까 조금 달라요. 맛은 그렇게 한약 냄새가 안 나서 그렇게 역하지도 않고 일단 뭔가 그냥 이 비주얼만으로도 되게 내가 건강해지는 그런 느낌? 뭐 그게 술 먹으면서 할 소리는 아니지만. 여기 된장박이 고추무침? 된장 고추박이? 뭐라 그래야 되지? 아무튼 그게 있는데 이게 매울까? 안 매워. 맛있어요. 아니 젓가락으로 좀만 했는데 뼈가 발라지네. 요 찹쌀밥 진짜 와 가득 들어있어. 이쯤에서 인삼주 한 잔. 짠. 닭가슴살.
일단 이렇게 다 건져놨으니까 안 되겠다. 또 한 잔 먹어야지. 짠. 아, 맛있다. 이제 살을 발라서 찹쌀밥이랑 같이 먹어야겠어. 전 원래 그 감자탕, 아니 뼈다귀 해장국 이렇게 한 그릇으로 먹을 때도 뼈를 다 건져놓고 이제 발라놓은 살코기 다 옮겨놓고 그거 이제 밥 말아가지고 먹거든요. 근데 와, 이 인삼. 원래 저 별로 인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근데 왠지 오늘 왠지 한번 먹어보고 싶네. 일단 한 입만. 인삼은 인삼주로 먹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일단 여기에 간이 하나도 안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약간 소금을 살짝 써. 딱 좋아. 닭죽을 눈앞에 두고 짠. 맛있다. 이렇게 올려가지고 일단은 또 인삼주. 이 잔이 커서 그런가 금방 먹네. 이제 한 막잔인 것 같아요. 짠. 아, 어. 이제 죽 거의 다 먹고 이제 한 국물만 좀 남았는데 산삼주 다 먹었거든요. 산삼주가 아니지, 인삼주. 인삼주 이제 한 잔 남아가지고 이거 막잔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인천 주안동에 위치한 고려 한방 삼계탕. 여기서 한방 삼계탕에 인삼주 하나 시켜가지고 맛있게 먹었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짠.